BMW 드라이빙 센터입니다. 어제 눈까지 왔는데 오늘 무슨 행사인지 모르겠어요. BMW Experience. Experience니까 차를 타보는 경험이 되지 않을까 경험을 해볼게요. 아,
못타.
멋진데?
네, 좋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 거냐면요. 두 분, 두 분, 두 분, 한 분 이렇게 탑승을 하실 거예요. 자, 차를 계속 교대하면서 운전자 교대도 진행하면서 진행이 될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요 앞에 차를 탔다. 그럼 정해진 시간에 우리가 차 교대를 할 건데 운전자도 같이 교대를 하면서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맨 앞에 파란색 차로 좀 일행을 해드릴 거고, 이 뒤에 I, i4 엠 오십, 그 뒤에 i5 엠 육십, 그 뒤에 ix 엠 육십, 맨 마지막 xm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속을 좀 더 많이 해볼 텐데 원하시는 만큼 좀 해보실 겁니다. 후기 가속 하시면 되고요. 자, 준비.
낚시할 때, 아, 오늘 먹고 했어야 되네.
출발! 오케이, 좋습니다. 자, 가볍게 차량들의 출력 정도만 좀 알고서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i4 엠 오십 오백사십사 마력, i5 엠 육십 백일 마력, ix 엠 육십 오백사십 마력, xm 육백오십삼 마력 되겠습니다.
음, M, 음, 오십이구나 이 차.
자, 오늘 xm 차량에만 유일하게 엔진이 있죠. 엔진은 M 차량에 잘 쓰이는 팔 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대의 차량을 돌아가면서 타게 됩니다. 엠 오십.
방법은 뒤쪽으로 밀어내기 식으로 진행됩니다. 자, 이동하시겠습니다.
아, 자, i4, 엠 오십, i5로 넘어가겠습니다. i5 엠 육십 옆자리로 갑니다. 다음은 ix.
자, 출발 준비하겠습니다. 다들 시동 걸어주시고요.
림이 각이 이렇게 딱딱 지니까 크게 느껴진다.
이게 전기차가 소리가 안 나니까 좀 시동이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좀 헷갈릴 때가 있죠.
출발! 좋아요. 이게 오백 마력대?
자, 오늘 차량들의 무게는 이천이백육십 킬로그램에서부터 이천칠백오십 킬로그램 사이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사실 뭐 가볍다고 할 수는 없는 몸무게죠.
오, 힘이 넘친다 이거.
자, 그렇지만 이런 무거운 몸무게 대비해서 차량의 무게중심 세팅이 굉장히 낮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차가 비침비침하네.
아시겠지만 이 배터리들이 차량 하부에 낮게 깔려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가지고 있는 몸무게 대비해서는 괜찮은 운동 성능을 만들어 주고는 있지만 사실 물리적으로 이게 차 자체가 무겁다 보니까요. 이 제동 포인트 앞당기시지 말고 내 생각보다 조금 더 일찍 가져가 주시면 좀 더 안전하게 재밌게 진행이 가능하시니까요. 참고해 주셔서 재밌게 주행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롤링 있네. 그지?
가속 준비, 출발!
아, 무게가 있네. 어.
네, 좋습니다.
나 지금 풀 브레이크야, 지금.
자, 모여서 가겠습니다. 두드리면서 다들 line up 하겠습니다.
무겁다. 쫙 밀리네, 그냥.
코너 탈출하시면서 부드럽게 속도 올리겠습니다. 순간 가속력을 좀 더 다이나믹하게 느껴볼 수 있습니다. 준비!
빡! 서스가 조금 더 단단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
다시 한번 차량 및 운전자 교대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 아이엑스를 탔고요. 엑스엠으로 갑니다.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출발.
우와!
마이너스 십 초. 뒤로 타이트하게 하셔서 한 번에 차 돌려주세요. 양쪽 턱 조심. 같이. 오케이. 슬라롬 쪽으로 입구 각을 맞춰주세요. 오케이. 자, 전진 주차 깊숙이 들어가서 빠르게 라인 잡을 수 있도록 할게요. 자, 파란색 라인 안에 들어가실게요. 다시 마지막 비상등. 마이너스 오 초요. 오케이, 나오실게요. 자, T자 주차요. 자, 한 번에 터트리시고. 오케이. 자, 나오실게요. 와, 일 분 삼 점 사이. 일 분 삼 점 사이. 잘하셨어요. 일 분 삼 점 사이. 아까 서브 게임에서도 그
어휴, 바늘.
편하게 뒷좌석에 탑승해 주시면은 저희 쇼퍼분들이 문도 자동 다 닫아 드릴 거고요. 차량에는 최소 일 일 일 차는 하실 수 있게 좀 모두 이용할 예정이고요.
아, 네.
출력이 육백이십오 마력이에요. 트랙 코스에서 택시가 두 바퀴 정도 빠른 속도로 운행할 거고 마지막에 드리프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엠 파이브 택시 주행 시작합니다. 여기서 최고 속도가 몇 정도 나오나요?
이백십 정도 나옵니다.
어, 십까지 나와요. 오.
첫 번째는 바퀴 네 개가 다 다른 높이 장애물을 주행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저희 브랜드 엑스드라이브 사륜구동 시스템 작동 원리를 여기 오른쪽 반사경 봐주시면 간단하게 눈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네네.
이렇게 지금 헛돌고 있는 바퀴가 있는데 탈출할 때 바퀴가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바퀴 힘이 빠집니다.
네.
그래서 헛도는 바퀴, 바퀴 힘을 빼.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고출력 모델이다 보니까 엘에스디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엘에스디는 돼 있고. 예.
맞아요. 그리고 사륜 앞뒤로는 이제 트랜스퍼 케이스라고 해서 이제 네, 다판 클러치판으로 작동이 되는, 맞아요.
예. 아, 거기도 락이 있긴, 아, 예.
거기서도 이제 앞뒤 락이 있고,
아,
그다음 좌우는 이제 토크 배터링 형식으로 브레이크를 사용해서 구동을 제어를 합니다.
예. 예. 예, 스웨이 바는 전, 저기 가변식이 아닌 거죠?
맞아요.
음.
그렇진 않습니다. 첫 번째 여기 낮은 사면로는 왼쪽에 두 개 바퀴를 비탈진길로 주행해 볼 거예요. 자, 지금 이십 도 정도 기울어져 있고요. 이 차량 제원상 사십 도까지 전복되지 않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비탈진길로 갈 거고요.
이게 삼십 도 정도 되는 거예요.
오, 삼십삼 도.
좀 확실하게 느껴지시죠?
와. 네.
아, 이게 안 자빠진다고?
오.
<laughs> 대단하다. 이름 틀렸어, 앞에, 앞바퀴.
이게, 네, 이게 무게중심이 뭔가 바닥에 깔려 있는
아.
맞아요.
거야.
한 바퀴 들렸어.
오.
바퀴 떠 있는 거 좀 느껴지세요?
오.
예, 들렸어요.
네.
여기 지금 들리고 있어요.
이렇게.
오.
오늘 물 높이가 삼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 있어요.
음.
이제 차량 차 문 한번 열어보실까요? 창문 말고 차문. 밑에 보시면 물이 이 정도.
오.
이따가 또 올 거니까 다시 한번 잠깐 찍어주세요. 느껴지세요? 이번에도
저 지금 대롱대롱 지금.
오.
이렇게.
<laughs> 시네마 존이라고 i seven 차량에서 저희 뒤에 보이시는 저 스크린 화면으로 영화 관람하시고 관련해서 네, 문제 맞추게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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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음, 아, 그래요? 아, 짠에 지금 원성열이가 지금 보고 있는데 문제 못 맞출 것 같은데.
친환경 에너지는 어떤 것이 있을까? 자동차는 어떻게 만들어질까? 또 자동차의 타이어는, 어- 타이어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이렇게 공부를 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친환경 자동차를 한번 글로 만들어 본 다음에 직접 이렇게 만들어 보는 시간이에요. 재활용용품이 준비되어 있어요. 이 교구를 마음껏 활용하셔서 여러분들의 멋진 자동차를 지금부터 이십 분 동안 만들겠습니다. 네, 여기 계신 내용.
나만의 친환경 자동차를 설계해볼 예정입니다. 크게 세 가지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키오스크, 그리고 interactive media table, 그리고 media wall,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체험 시작 버튼 눌러주시고 이제 나만의 캐릭터를 만들어주시면 되세요. 본인이 원하시는 안경이나 귀여운 아이템들을 네, 선택하시면 되세요. 네, 다 되셨으면 핸들을 잡으시고 저희 밑에 있는 센서에 접촉해서 여기 센서에 핸들을 한번 접촉해 보겠습니다. 네, 이쪽 앞에 이제 미디어 테이블에서 센서의 핸들을 다시 접촉해 주세요. 본인이 원하시는 차량을 선택해 주시면 되세요.
그다음 에너지를 고르실 수 있는데요. 에너지는 저희가 화석연료 에너지는 선택하실 수 없고 이곳은 친환경 자동차를 설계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다섯 가지 친환경 에너지를 선택해 주세요. 핸들을 좀 조심스럽게 이렇게 해주셔야 네, 더 편하게 운전하실 수 있고요.
어?
본인이 고른 에너지를 먹으시면 됩니다.
본인이 네.
딴 거 먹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석유를 드시면 안 되고.
본인이 선택하신 에너지를 꼭 드셔야 하세요.
네. 어, 이거 잠깐.
어, 지금 너무 막상막한데요.
아이.
아니, 다들 잘하시네.
아이고.
홍준 기자님 일 등.
아니, 나 사라졌어.
와.
아.
뒤쪽으로 오셔서
자동차의 원리를 저희가 시- 실험을 안에 꼭 숨겨놨어요. 그래서 친구들은 체험을 통해서 자동차 속에 숨은 과학 원리를 자연스럽게 체득할 수 있습니다.
앉아서 체험하겠습니다.
예!
기사님은 변속기
아, 네네.
갈게요.
이곳에서 체험할 자동차 속 과학 원리는 자동차의 방향을 바꾸어주는 조향장치에 관한 내용이에요. 아, 사람이 뼈와 뼈를 연결하는 관절을 움직여 팔다리를 마음대로 움직이는 것처럼 자동차의 운전대를 움직여 바퀴의 방향을 바꿔주는 장치를 조향장치라고 했었지. 만약 조향장치가 없다면 자동차는 어떻게 될까? 음, 자동차 방향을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없어서 장애물이 나와도 피할 수 없을 거야. 그렇지. 조향장치는 자동차가 안전하게 원하는 목적지까지 움직이기 위해서 꼭 필요한 장치야. 자동차의 방향을 바꾸기 위해 운전대를 돌리면 운전대와 연결된 조향축이 함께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어.
출발!